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 57번째 나뭇잎 에코타일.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니스의 대표 산진이입니다. 오늘은 에코타일이라는 자연미술 작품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일은 점토를 구워서 만든 얇고 작은 도자기판입니다. 찰흙으로 생태적인 타일을 만들어 볼 텐데요. 불에 굽는 게 아니라 햇빛에 말릴 거예요. 햇빛에 말리면 깨지지 않냐고요? 에코타일 틀에 넣어 찍으면 두께가 일정해서 깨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틀이 있으니 누가 찍어도 같은 크기로 만들어져요. 단 마르는 동안 찰흙이 조금 수축하긴 합니다. 니스 에코타일 틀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가로 15.5cm 직사각형 모양과 가로 세로 9.5cm의 정사각형, 가로 세로 6.5cm의 정사각형 에코타일 틀이 있어요. 에코타일은 10년 전에 개발됐는데요. 여러 차례 실험을 한 결과 두께는 1cm가 가장 깨지지 않고 마르는 속도도 좋았습니다. 이 교구는 찰흙을 넣어 찍는 틀이 되는 사각 에코타일 틀과 흙을 누르고 다듬는 다듬개 한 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에코타일 만들기 알아보겠습니다. 찰흙놀이 판에 타일 틀을 놓고 찰흙을 꾹꾹 눌러 안에 채웁니다. 특히 모서리 부분이 잘 채워지지 않으니까 신경 써서 채워야 됩니다. 찰흙을 채운 다음 손으로 쿵쿵 눌러서 다지기도 하고 이 다듬개 나무로 꽉꽉 눌러서 채우기도 합니다. 잘 채워졌다면 위로 볼록 솟은 찰흙이 있지요. 이때 다듬개 모서리를 측면, 옆면 모서리를 틀 가운데에 가로로 걸쳐 놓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꽉 눌러서 당기면 위에 있는 찰흙이 긁어내지겠죠. 중요한 건 끝에서부터 당기는 게 아니라 가운데 부분부터 긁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끝부터 당기면 흙이 밀리고 찌그러지기 때문에 타일이 예쁘게 안 나오기도 하고 힘도 들어요. 그래서 반드시 찰흙의 가운데 부분부터 그 다듬개 나무를 꽂아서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남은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당겨서 마무리하지요. 위에 있던 흙을 다 긁어냈다면 틀에 있는 찰흙의 모서리를 위에서 눌러 빼냅니다. 빼낸 찰흙을 다듬개로 두드려서 다듬으면 찰흙 타일이 완성됩니다. 이제 찰흙 타일이 완성되었으니 나뭇잎을 찍어볼까요? 먼저 잎을 구해야 합니다. 어떤 잎이어도 상관은 없는데 찰흙 타일보다 작은 잎이어야 좋겠죠?
그리고 잎맥이 발달한 것이 결과가 더 잘 찍힙니다. 잎맥과 잎 모양을 잘 관찰하고 채집하세요. 자, 이제 구해온 잎을 완성된 찰흙 타일 위에 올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잎을 누를 때 손이 아닌 다듬개를 사용해서 누르는 게 좋습니다. 손으로 누르면 타일이 들쑥날쑥하게 눌려서 잎이 잘 찍히지 않습니다. 팁 두 번째, 잎자루나 잎끝이 타일 밖으로 나오게 놓은 다음 눌러야 좋습니다. 그래야 뗄 때 잎자루나 잎끝을 잡고 살짝 드러낼 수 있겠죠. 세 번째, 찰흙이 수분이 너무 적어서 잎이 잘 붙지 않는다면 잎을 물에 한번 적신 다음 붙이면 잘 붙습니다. 그리고 다듬개로 잎이 누를 때 잎이 움직이지 않도록 눌러야 됩니다. 네 번째 팁입니다. 만약 찰흙으로 만든 타일이, 나뭇잎을 찍은 찰흙 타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뭉쳐서 다시 작업하면 됩니다. 붙여놓은 잎을 떼어 볼까요? 타일 밖으로 나와 있는 잎 부분을 천천히 들어서 떼어냅니다. 찰흙 타일에 잎맥이 정말 잘 나왔죠? 이번엔 찰흙 타일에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칠은 잎을 떼내고 그 자리에 색칠을 해도 좋지만 더 좋은 방법은 잎을 떼기 전에 색을 칠하고 그 다음에 잎을 떼면 공판처럼 찰흙 타일에 채색이 됩니다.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칠을 하는데요. 아크릴 물감은 물을 섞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칠합니다. 가운데에서부터 잎 바깥쪽으로 물감을 칠해줘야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잎과 찰흙 사이에 물감이 스며드는 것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거든요. 다 칠했으면 잠시 햇빛이나 그늘에 건조를 하고, 건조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도 됩니다. 건조를 하고 잎을 떼냅니다. 이렇게 만든 타일을 한 곳에 모아서 붙이면 멋진 자연미술 작품이 되죠. 다음 시간에는 이 에코타일을 이용해서 다양한 자연물 붙여 질감을 표현하는 활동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숲마을니스네 산진이가 소개하는 자연미술 에코타일 나뭇잎 찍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